안녕하십니까? 내 몸 안에 준비된 의사를 전하는 사랑과 생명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흔히 중풍이라 부르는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 뇌세포에 영양소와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뇌세포가 죽는 뇌혈관 질환으로 십 년 전까지도 암 다음으로 사망자가 많았던 무서운 질병입니다. 우리나라의 뇌혈관 질환 사망자는 이천 년 삼만 오천 명 수준에서 꾸준히 감소하여 최근에는 이만 이천 명 안팎을 유지하고 있으며, 뇌혈관 질환 사망자가 전체 사망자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이천 년 십사 점 일 퍼센트에서 꾸준히 감소하여 최근에는 칠 내지 팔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망 원인 순위에 있어서 뇌혈관 질환 사망자는 암과 심장질환, 폐렴에 이어 네 번째를 유지하고 있으며 사망자 열네 명 가운데 한 명을 차지할 만큼 여전히 많습니다. 뇌졸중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는 것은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뇌졸중은 심장질환에 이어 세계 사망 원인 이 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뇌졸중으로 죽는 사람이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뇌는 활동량이 매우 많은 장기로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무게는 약 일 점 삼 킬로그램으로 몸무게의 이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사용하는 영양소와 산소의 양은 전체의 이십 퍼센트나 되며 전체 혈액의 십오 내지 이십 퍼센트가 뇌에 공급됩니다. 이처럼 뇌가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영양소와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주기 위하여 뇌에는 많은 혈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건강하던 뇌혈관이 어떤 이유로 막히거나 터지면 필요한 영양소와 산소의 공급이 중단되므로 뇌세포는 몇 분 안에 죽게 되는데 이것이 뇌졸중입니다. 뇌에는 많은 혈관이 있는 만큼 혈관의 건강 상태가 나빠지면 뇌졸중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뇌졸중은 심장질환과 마찬가지로 갑자기 발병하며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는 뇌세포는 불과 몇 분 안에 죽기 때문에 어떤 뇌세포가 얼마나 죽느냐에 따라 얼마 살지 못하고 목숨을 잃는 사람도 많고 다양한 장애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뇌졸중 환자의 생존율에 관한 덴마크의 한 연구에 따르면 뇌졸중 발병 후 누적 사망 위험은 이십팔 일 뒤 이십팔 퍼센트, 일 년 뒤 사십일 퍼센트, 오 년 뒤 육십 퍼센트였습니다.
이처럼 뇌졸중은 심장질환과 함께 발병하면 회복하기가 매우 어려운 치명적인 질병이기 때문에 증세가 나타나면 빨리 치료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예방이 더 중요합니다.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세포에 영양소와 산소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해서 생기기 때문에 건강한 생활습관을 통하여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면 대부분의 뇌졸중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뇌혈관이 막히는 원인도 제 영상 사십사 편과 사십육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혈관과 마찬가지로 음식 쓰레기와 공기 쓰레기가 혈관 벽에 피떡을 만들고 이 피떡이 혈관을 막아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 때문입니다. 혈관을 건강하게 관리하기 위해서는 음식 쓰레기와 공기 쓰레기를 최소화하는 한편 필요한 영양소를 적절히 공급할 수 있도록 다양한 과일과 채소, 곡식을 골고루 통째로 충분히 먹는 친생명적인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울러 뉴스타트를 생활화하여 최고 명의의 기능을 수행하는 유전자가 잘 켜지면 혈관의 건강이 회복되어 혈관 질환은 사라지게 됩니다. 앞에서 뇌혈관 질환인 뇌졸중의 위험성과 예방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지금까지 음식 쓰레기와 공기 쓰레기에 많이 노출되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혹시 뇌졸중이 찾아오지 않을까 걱정될 때는 바로 생활을 개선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혈압이 높으면 혈관 상태가 좋은 편은 아니므로 음식 쓰레기와 공기 쓰레기를 줄이고 친생명적인 식사를 포함한 뉴스타트를 생활화하도록 적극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뉴스타트를 생활화하면 혈관 건강이 개선되면서 대체로 혈압도 내려가므로 고혈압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고혈압약과 아스피린을 함께 먹는 사람들이 있는데 좋은 전략일까요? 혈압이 높으면 심장마비나 뇌졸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혈액이 응고되는 것을 방해하는 성질이 있는 아스피린을 함께 먹으면 혈관이 막혀 심장마비나 뇌졸중에 걸리는 위험을 낮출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스피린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아스피린은 혈액의 응고를 방해하기 때문에 위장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출혈 위험을 높이고 위산으로부터 위장을 보호하는 방식을 방해하기 때문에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겪은 경우처럼 심장마비나 뇌졸중 위험이 특별히 높은 경우가 아니라면 아스피린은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 심장학회도 이와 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혈압이 높은 사람은 아스피린에 의존해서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위험을 낮추려는 자세보다는 음식 쓰레기와 공기 쓰레기를 줄이고 친생명적인 식사를 포함한 뉴스타트를 생활화하여 혈관의 건강을 개선하는 것이 최선의 전략입니다. 뇌졸중으로 응급치료를 받은 사람은 뇌졸중의 원인이 되었던 나쁜 혈관 상태를 개선하여 뇌졸중의 재발과 사망 위험을 낮추고 신체 장애의 치유와 예방을 위해 반드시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혈관 벽에 피떡을 만드는 원인을 제공하였던 음식 쓰레기와 공기 쓰레기를 줄이고 친생명적인 식사를 포함한 뉴스타트를 생활화하도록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음식 쓰레기와 공기 쓰레기를 줄이고 친생명적인 식사를 포함한 뉴스타트를 생활화하여 건강한 혈관을 유지함으로써 늘 건강하시기를 기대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